안녕하세요. 저는 뉴미디어부 기자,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경제학과 재학 중인 김가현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번 기사는 세금에 대한 기사인데요. 지난 3월 3일 납세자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문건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총 4개의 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1텀에서는 일반적인 세금 상식에 대해서 다룰 예정이고, 2텀에서는 우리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세금 이야기, 3텀에서는 종부세에 관한 이야기, 그리고 마지막 4텀에서는 한국 세종에 있는 조세박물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. 제가 맡은 건 첫 번째 텀입니다. 이번 기사를 쓰면서 세금이 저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저희의 일상과 밀접하게 맞닿아 있다는 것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세금이라고 하면 보통 딱딱하고 어려운 이미지를 떠올리곤 하지만 이번 기사를 준비한 동안 아, 사실은 그렇지 않구나, 우리 곳곳에 숨어있는 것이 세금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장학재단에서 장학금을 지원받을 때 세금과 일상이 맞닿아 있다는 걸 많이 느껴요. 덕분에 학교를 잘 다니고 있습니다. 교수님께 그저 메일을 보내드렸는데 아, 이렇게 좋은 기사로 쓰다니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하셔서 줌 미팅으로 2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눴던 게 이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된 것 같아요. 네, 보통 세금이라고 하면 약간 딱딱한 이미지를 떠올리거나 혹은 너무 돈과 관련된 것, 좋거나 좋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기사를 읽으면서 사실은 세금이 우리 일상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점, 그리고 돈 그 이상의 가치를 많이 실현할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준비한 이번 기사뿐만이 아니라 많은 기자들이 노력해서 신문 한 부 한 부를 학기마다 발행하고 있으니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신문을 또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.